저기 레토나 있네? 저거 제가 가져올게요. 우리 팀 애들이 와서 쏘는 건 아니겠지? 너무 무서운데 이거? 이거 자연이 아닌데?
<laughs>
아마 거기다 세우고 올라갔어요.
뒤에나 붙여야 되겠다. Oh shit.
너무 가난하다.
뭐 나눌 게 저 구상 2개 진통제 하나예요. 필요하시면 구상이라도 드리겠습니다.
저 빵빵.
구상,
구상 드려요?
네, 하나만 주세요.
보정기 치크 패드 필요 없어서 버릴게요. 화염병 이거 하고 싶으시면은 하나 사용하세요. 안 보이시나? 이거 해야지.
왜요? 보이는데, 그거?
아, 보이셨나요?
네. 캐시템이잖아요.
맞아요. 어우, 세 군데 있으죠?
해야죠.
가운데는 아니네요. 바로 차고집 갈까요? 이런데? 가운데 있는 거?
그죠? 거기 가지 애들 좀 싸웠어.
저희 막 날아오르는데 아주.
안 돼! 노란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지 마라. 소리는 일단 안 들리네.
차 소리.
온다. 저희 왔던 방향 비슷하게 NW. 에이, 안 보이게 간다.
아, 왜 이렇게.
얌체 같은 놈.
아, 아깝다. 세 대 맞은 것 같은데, 저희.
한 4방 터진 것 같아요. 한 명이 안 나오네.
멈췄어요.
창고 둘, 집 하나.
정말 아까워, 이거.
화염병 던져야지. 저
창고에서, 창고 오른쪽 문. 창고 오른쪽 문.
거세게 쏘네.
형님 총구가 보여. 너무 바싹 있는 거 아니에요?
가운데는 아니네요. 아까 12 한창 털었던 쟤네가 가운데네.
어? 보급이다.
이거는 한 번 더 보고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보급 쪽 사운드다. 보급 아까 이쪽에 떨어졌었거든요?
그럼 가깝다 이거.
거기서 싸워요. 보급 먹으러 가다 싸우나 보다.
쓱 한번 구경 한번 갔다 올게요. 오토바이 가져갈까?
몰래 갑시다.
안 보이네. 저 능선 넘으면 있을 것 같은데.
저 집에서 싸웠나?
전 돌아가겠습니다. 25분. 오, 뭐야.
제가 잘못 쏜 거예요.
아, 네.
창고랑 싸우나 보다.
저희 앞에 W 출사.
지금 불꽃 좀.
차 소리 airdrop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차 와요. 그 밑에도 한 팀 있고.
그런데
팔각정 말하는 거죠?
AK 개극혐이다 진짜. 그리고 혼자 있던 새끼는 컷했거든요. 저기 있네. 저기 W에도 뛰어다니는 애 있어요.
아, 똥간 들어가는 애 말하는 거죠?
아니요. 똥간이랑 전혀 상관없는데 W 쪽에.
240 똥간에 하나 들어갔는데?
뛰어다니는 애 컷.
일단 버기 챙겨올게요 저는.
이거 똥간 좀 봐줘요. 똥간에는 아무도 안 죽였으면 한 명 들어가 있거든요.
팔각정 안에.
1분 남았습니다 저희.
팔각이다.
W 쪽에도
아,
뭐야, 누가 쏘는 거야?
나 진짜.
개 쏜다. 팔각정에도 있네. 아, 너무 많다 이거.
팔각정에 있어. 팔각정 나온다, 문.
짱 많아요. 팜에도 있고 팔각정에도 있고.
팔각정 문 앞쪽에 있어요. 와리가리 하고 있어요. 나왔다, 계단.
나온다.
그냥 달릴게요 저. 누가 쏘는데 한 발을 안 맞거든요. 클린 하거든요 샷발. 개 쏜다. 바퀴 터뜨렸어. 지리고요. 저 바퀴 터져서 여기 안착했어요 일단.
아니 20명밖에 없는데 20명밖에 없는데 이렇게 사방에서 쏴?
설마 이게?
어, 뭐야.
어우, 준영님.
이쪽 쓸데없는 손재주로
차 와요? 어?
갈게요.
하나 기절.
저희 오른쪽 집 여기 클린한 것 같은데? 안 쏘네?
하나 또 멈췄어요, 위에. 애니.
일단 가보겠습니다.
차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저기 위에 있다, 언덕.
아, AK 진짜 보정기도 없으니까 진짜 개극혐이다.
NW 총소리.
너무 개알진데 여기? 너무 무서운데?
대고 방향도 총소리.
지금 <laughs>
민호님 빼고 가주셔야 될 것 같은데.
모든 각에서 총소리가 다 나서. 보인다.
왼쪽. Nice. Kill, kill.
Nice nice.
위에 닦았어요.
저희 이제 제일 가까운 게 팜 쪽 애들인 것 같아요. 팜 쪽 애들.
오른쪽 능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민호님.
아. 예.
어우, 나무 아파.
잠깐만요, 저 지금.
와, 애답?
애따기?
애답이?
근데 배율이 왜 없니?
<laughs> 애답 노배율? 와, 진짜 양각 싸움이다, 이거.
으씨.
저기 하나 뛰는 것 같아요. 285.
가로? 네.
준영님 시야로 285.
이제 얘네들이 여기가 제일 가까워서.
나무에 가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
많아. 저 뒤에 저기 많다.
같아요.
쉣.
확인. 걸렸다.
나 보고 있다. S쪽 애들이 저 싸요.
NE에서 차 와요.
밖에서 튀었네요, 바퀴.
있냐? 저기 뛴다.
NE에서 차 와요.
확인.
확인.
하나 해변가에서 뛰거든요?
2명.
각 잡아야 돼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아, AK 개극혐.
이쪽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민호? 자기장 쪽.
예. 아,
지금 차도 오고 있어요? 와, 이거 양각인데, 민호님?
그러니까요.
차 내렸다.
진짜.
<laughs> 자기장 바뀌었어.
씨, 와. 이게 뭐야?
와. 와.
아.
먹히는 거 봐라, 미쳤네.
SW.
주영님 바로 저 살려주세요.
<laughs>
주영님 이거를?
살려야 돼? 더, 더, 더.
일단 오른쪽에 연기 나거든요?
아, 나무 뒤에 있구나.
차에? 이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아, 저 있다.
나무 뒤, 나무 뒤에 하나 뛰었어요.
240방향. 뛴다, 오른쪽.
밑으로.
왼쪽으로도 뛰었어요. 하나 더. 왼쪽, 오른쪽 다 뛰었어요, 지금.
아, 지금 확인, 위치 확인.
저 오른쪽 연기 나는 쪽에 하나.
예. 오른쪽 연기 나는 돌, 나무 돌 뒤쪽 하나 뛰었고.
네. 네, 그리고 왼쪽으로도 하나 더 뛰었어요.
아, 저 맞는다, 맞는다. 저 맞고 있어요.
다시 올라간다. 연기 나는 쪽, 왼쪽으로.
연기가 어디 나는데, 거야?
저희 아까
동산나무. 나이스. 짤. 아, 아니네.
아니야.
잡으신 줄. 도망간다. 능선 아래로 도망갔어요.
뭔가
5명 남았네요.
또, 아.
아, 저기.
김남영 시야로는 오른쪽 능선 밑으로 하나 뛰어갔어.
아, 오케이.
저기 안 보이는 능선 쪽으로 뛰어갔어.
저 집 쪽 애들이 너무 유리하다, 이거.
아까 해변가에 뛰던 두 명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210.
아, 오케이, 확인. 자기장 밖에 있네, 지금. 술탄. 죽었다. 집에서 쏜다.
아이씨, 죽었어.
너무 개활지잖아. 얘네 자기장 밖에서 오는 거 아니야? 아까 나갔다는 애?
죽었어요, 죽었어.
나가네? 나가네 죽었다고?
응, 아까 그 민호님 보시던 애 죽었어. 집에서 쐈어.
그럼 뭐 또 기어다니는 게임이 됐군요.
근데 아까 능선 아래로 갔던 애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예. 제가 한 마리가 약간 좀 그런데.
저기서 싸우는 것 같은데.
어차피 아웃이니까 밖에서 기다리죠.
와, 술탄 어마어마하게
기어다니면서.
쏜다.
2명 남았네요. 개꿀.
그냥. 오른쪽 사운드예요? 민호님 오른쪽?
수류탄 저예요? 뭐야 이거 누구한테 던진 거야?
아니, 제가 연막.
연막. 아야, 알겠습니다. 저기 보이네, 저기 보이네.
한 번 더 사시라고. 저기, 치코리타 쪽.
SW 보이네요. 예.
하나 더.
뭐 있지?
제 기준 SW 마시멜로 뒤에 있었어요.
맞아요. 민호님 보고 계신 쪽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아까 여기서 분명 슥 지나갔는데.
그 능선 안에, 거기 살짝 언덕이라서, 저기 뛴다.
보인다.
지금
나이스! 아, 딴 사람이 잡았다.
뭐야, 내가 꼭 쏘면 누가 죽여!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저거 왼쪽이 이긴 거예요? 오른쪽이 이긴 거예요? 왼쪽이 이긴 거죠 지금.
오른쪽 죽었어요. 오른쪽 집단 죽었어요.
아, 오케이. 왼쪽 라스트.
왼쪽에 있었어, 왼쪽에서. 확실히 왼쪽이야, 쟤. 집단 왼쪽에 끼고 싸웠거든. 그쪽이었어.
이거 뭐 쟤 와야 되니까 어차피.
AK였던 것 같은데? 저기 뛴다.
저기 어디야?
오른쪽, 형.
아, 확인 확인 확인.
190, 195. 엎드린 것.
감자 감자 왕감자.
형 모른다. 개꿀! 나이스.
너무너무 좋아요.
이번에 명중 보상 15.